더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공급하는 최적의 서비스. 체계적인 유지 관리로 상수도 경영의 미래를 밝힙니다. 상수관망 최적관리 시스템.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물. 하지만 물을 저장하고 배분하는 상수도관의 노후와 기능 불량으로 수돗물에 대한 신뢰도는 점차 저하되고 있습니다. 부실한 관망 시스템으로 누수 역시 증가하고 있어 유수율 및 상수관망 관리의 중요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상수도는 취수, 정수, 송수, 배급수로 구성됩니다. 취수장에서 수돗물로 생산할 물을 정수장으로 보내고 안전하게 마실 수 있는 깨끗한 수돗물을 생산한 뒤 상수도 관로를 통해 각 가정으로 보냅니다. 이러한 수돗물 공급 과정이 제대로 설치 운영되지 않으면 안전한 물을 공급받을 수 없게 되는데, 현재 복잡한 관망과 누수 및 수압의 불안정은 안전한 물 공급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에 노후관 정비, 체계화된 블록 구축의 필요성이 대두되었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상수관망 최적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게 됐습니다. 물의 생산에서부터 공급까지 철저한 관리로 이루어지는 상수관망 최적관리 시스템. 이는 블록 시스템으로 관망이 정비되어 감시 공급에 있어서 효과적이고 체계적인 운영을 가능하게 합니다. 다음과 같이 기존 관망이 구역별로 분할되어 블록 시스템으로 구축되며 블록별 유량, 수압, 수위, 수질 계측기 및 가압 펌프, 감압 밸브는 관리센터와 연계되어 실시간으로 감시됩니다. 이러한 블록 시스템 운영 및 유지 관리를 위한 상수관망 최적관리 시스템은 관망 감시, 관망 관리, 운영 모의, 시설물 관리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관망 감시 시스템은 상수도 운영 시설인 배수지, 가압장, 유량계의 상태 및 데이터를 수집하여 감시합니다. 이를 통해 시설물의 운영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관망 감시를 통해 계측 분석된 데이터는 관망관리 시스템을 통해 운영자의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수량, 수압, 수질 관리는 물론 수요 예측, 실시간 경보 등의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아이에스 데이터, 분석 데이터 등을 통해 상수관망에서 발생하는 여러 현상들을 사전에 예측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운영 모의 기능을 통해 특정 지점의 유량 및 수압, 수질 변화 등을 예측 관리합니다. 이로써 위기 관리와 더불어 상수도 지하시설물에 대한 공간 및 속성 정보 데이터베이스 구축으로 사용자 접근이 편리해진 시설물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상수관망 최적관리 시스템은 상수관망 정비, 관망 기술 진단, 현장 조사 및 측정, 누수 탐사를 통해 유지관리를 체계적으로 지원합니다. 노후관을 찾아 교체하고 보수하여 시민들에게 맑은 물을 제공하며 적극적인 누수 탐사와 신속한 누수 복구는 손실되는 수돗물을 막아 재정을 튼튼하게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상수관망 최적관리 시스템이 있기에 가능합니다. 앞으로 유수율 제고를 통한 에너지 절감, 합리적인 수도 운영, 누수 및 수질오염 예방의 철저한 유지 관리, 안정적인 수도 공급 등 수도 경영의 효율성과 그 효과를 직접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더 맑고 안전한 물을 공급하겠다는 약속. 상수관망 최적관리 시스템이 지켜나가겠습니다.